보여? 네, 내 가방부터. 아니, 근데 나는 <laughs> 맥시멀리스트여서 안 잠겨. 일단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존댓말로 해야겠죠?
이제 오늘 밤새 편집한다.
파우치.
뭐 들어있어?
뭐 다 꺼내고, 꺼내고, 어, 꺼내고 이제, 어, 어, 어.
열어봐. 어? 꺼내? 다 꺼내고? 아, 다 꺼내고 하는 거야? 어. 이런 거 처음 해봐서요.
순서대로.
죄송합니다.
그다음에 입냄새 방지. 오랜 시간 회사에서 입을 다물고 있기 때문에. 그다음에 이거 손에 땀이 많아서 핸드크림 안 쓰는데 누가 선물해줘서 허세용.
어,
응. 그다음 차키. 이거 다 꺼냈는데 너무 시간 오래 걸리는 거 아닌가?
열,
로션. 얼굴 건조 땡길 때 진짜 얼굴 로션 빨아.
아, 어, 화장을 진하게 안 해서, 이렇게, 어,
어, 맨 얼굴이라서. 이거는 이제 쌩얼이라 <laughs> 내가 처음부터 화장을 다시 해야 돼서 급하게 화장해야 되면은 이게 필요해. 이, 로- 이, 이런 수분
어,
그러면 그런 거 화장 솜 필요 없어?
에센스가. 있어, 있어. 있지.
아, 있어? 아, 있어, <laughs>
그 밑에, 어,
음,
있어.
다 있지.
많이 썼네. 반 이상 썼네.
있어. 어. 아니, 아니, 이거 아예 애초부터 많이 넣질 않았어.
아,
네.
필통이야?
아니, 필통인데, 여기에 이제 브러쉬랑 아이라이너 이런 거 들고 다니는, 어,
<laughs> 화장,
세트 화장을 안 하는데?
어. 그러니까 하, 나의 가방의 컨셉은 혹시나 병에 걸려서, <laughs> 혹시나, 혹시나 쓸 수 있을까 하는 화장하는 파우치인데, 진짜 화장 아, 안 해.
아, 어,
안 하고 출퇴근, 어, 안 하고, 그다음에 이거는 그냥 이제,
<laughs> 나는, 어, 뭐야?
이거는 이제 여성용품이야. 약 같은 거
아, 오케이,
아,
이제 넣고 다니는.
오케이.
<laughs> 계속 나와.
이제. 어, 이건 혹시나 내가 아플 수도 있으니까 여기다가 이제, 어, 그, 어,
안 끝나나? 아, 너무 귀여워. 파우치 너무 귀엽다.
응급상자 같은 건가?
응급, 응급상자, 응급상자
너무 귀여워, 너무
어,
같은 거고.
귀여워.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laughs> 이거는,
뭐야? 바비 브라운?
어, 이거는, 이거는, 어,
도장, <laughs> 뭐야?
도장 가방이야, 도장 가방.
도장 가방 아니고 이제 립스틱이랑, 아, 아, 이거 립밤이랑 틴트, 이거 중딩 틴트, 어, 나, 나, 어, 어, 나의
아,
진아의, 어,
조강지처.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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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떤 걸 써도 다시 이걸로 돌아온다는.
시그니처, 시그니처.
그 다음에, 어, 이거는, 이거 충전기인데,
뭐야? 아,
헐!
어, 근데 내가 이걸 누가 줘가지고, 아, 진짜 막, 아, 감사하다고, 너무 감사하다, 감사하다고 해서
어. 어, 되게 좋은데?
응.
받았거든?
아이폰이 아니야.
어, 안 맞아, 이게.
뭐야, 쓸 수가 없네?
<laughs> 어, 그래서 이거 뭔지, 어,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혹시나 하고.
그래서 혹시나 누가 필요하다고 하면은, <laughs> 어, 혹시나.
남을 위한 이타, 굉장히 이타적인 삶을 사시네.
어, 어, 그래서 나이팅게일이 울고 간다는, 남을 위해서 산다는.
어. <laughs> 미쳤다.
그다음에 이제 이거는 물티슈, 그냥 티슈, 그다음에 화장, 이제 미우, 니트하는 클렌징
어,
미쳤다.
티슈. 이거는 이제 여기 와야 돼가지고 갖고 온 거야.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게 가방을, 아, 그다음에 라임팟.
뭐야?
나, 나는 에어팟이고 <laughs> 라임팟인데 이거 내가 엄청 저렴하게 주고 샀어.
아, 어,
근데 내가 안 들어, 노래를. 그러니까 이 이어폰을 안 써.
어,
차 타고 다니니까 낄 일이 없어. 근데 혹시나 내가 누구 몰래 좀, 어, 좋은 영상을 봐야 된다.
음, <laughs> 혹시나,
<laughs> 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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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래.
<laughs> 어, 몰래, 몰래, 몰, 몰래, 몰래, 몰래 이제 동영상 보고 해야 되니까. 가방은 루이비통 알마 피엠이고 가격은 홈페이지에서 하평리 씨가 <laughs> 확인해서 자막 달아주실 거예요.
어, 오,
네.
와, 맥시멀리스트에.
이거, 이거.
아, 근데 이걸 열어서 설명을
맞아. 열어서
근데, 근데
해야죠.
보여주면 되는 거 아니야?
궁금한 거.
너무 기...
그거 하나가, 어, 그 셀린느 그 파우치 궁- 궁금해.
아, 여기, 이건 이제, 이제 비타민, 비타민이랑 내가 이 여기 있는 거를 가방에서 꺼내질 않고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 갖고 가.
그거 뭐. 뭐야? 응.
나 이거 하나 먹어도 돼?
아,
근데, 어, 먹어, 먹어.
오, 예.
오,
근데 유일하게 이제 가방에서 꺼내는 게 이
미진도 하나
어,
파우치야.
먹어. <laughs> 내 맘대로 춤.
어,
어, 먹어, 먹어. 유일하게 꺼내, 가방에서 꺼내는 물건이 이제 이건데, 어, 이거는 이제 내 비타민 꼭 하루에 한 번씩 꼭 먹고, 그 다음에
음, 얘야. 음.
어.
이거 내 지병.
오씨, 뭐야? 야, 병이 너무 많은데요?
<laughs> 내 지병, 어, 어, 내 지병 때문에.
헐.
그다음에 이거는 회사에서 줬어. 이 세니, 어, sanitizer 젤.
손소독제?
음,
아,
이거는, 아, 안 써.
괜찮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엄청 유명한 비타민.
비타민 에르메스!
어, 비, 엄청 비싼, 어,
뭐야? 여기 화면에 이거 보여줘. 그 제품이 뭐지? 어, 어, 약간 좀 아래로, 어.
이렇게 해야 되나? <laughs> 어.
이렇게, 어, 제- 어.
이게 오쏘몰 이제 멀티비타민이랑 미네랄인데 이게 안에 농축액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위에 알약이 있어.
어,
근데 이게 엄, 어,
너무 진해서 속 쓰려.
어, 진짜?
근데 이게 좀 그 진해서 속 쓰려서 그런지 효과가 좀 직방으로 와.
쎄?
세, 어, 세.
아,
맞아, 모든 거.
이, 이게, 그, 그래서 이거 먹고, 아, 좀, 아, 좀 더 필요하다 하면 이거를 좀 하나 꼭 넣어가지고 다녀.
응.
이거는 근데 비싸서 매일 먹진 않아. 그냥 넣고, 어,
어, 비싸?
가끔.
누가, 아, 그래서, 아, 누가, 아, 피곤하다 그러면 이거 주고, 내가 피곤하다 하면 이거 먹고. 어, 어, 고렴이는 이제 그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오케이, 오케이. 분홍색, 분홍색 파우치 공개해주세요. 다른 건 안 궁금해요.
맞아. 색조 화장품, 그거, 어, 그, 어, 어,
아, 이거? 다, 너무 많아서 그냥 내가 잘 쓰는 것만 안, 내가, 이, 내가 예전에 뷰티 유튜버를 꿈꾸는 정도로 되게 화장품 사가지고 막 이렇게 테스트 해보는 걸 좋아했어.
어, 어, 어.
왜냐면 내가 유목민이거든. 화장품 유목민이라서 뭐를 정착을 하고 싶어서 이것저것 비슷한 거를 되게 많이 사가지고 했었는데, 그나마 이제 내 파우치에서 잘 안 빠지는 것도, 오래 써가지고 잘 안 빠지는 것도 항상 사는 게 뭐냐면은 이 한스킨, 한스킨, 어, 컨실러인데 이거,
컨실러. 그거 유명하지, 이거.
미지 잘 알아.
어,
어, 걔, 그 누구지? 트로트 가수? 홍진영이
어, 어.
아, 술 먹고.
술 먹고, 어, 했는데 여기 목 밑으로는
아, 맞아.
맞아. 어, 어.
엄청 빨개져서 위는 한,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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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아, 그게 걔구나.
근데 이게 내가 그 유명해지기 전부터 쓰고, 쓰고 다녔어.
근데 되게 좋다. 컴팩트 해가지고, 사이즈가.
응. 근데 이게 보니까 셀트리온 거더라고?
뭐?
응?
아씨,
진짜?
어, 어, 마린모, 띠리, 띠.
<laughs> 내가 주식으로 있는 <laughs> 주주가, 내 주주가, 아, 네, 그치. 더 이용하게 됐, 이용하려고.
뒷, 음, 뒷말은 생략한다.
어, 어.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선크림, 선크림인데 이게 좀 톤업 크림이 되는 거야.
어, 어, 나 이거 좋아해. 나도 이거 써.
어, 라로슈포제.
되게 꾸덕해.
어. 근데 나는 이게 좀 선크림 기능도 있고 톤업 크림 기능이 있어서 베이스 단계에서 썼을 때 다음 거 이제 올렸을 때 좀 괜찮아가지고 이거를 한, 한 다섯 통 이상 쓴 것 같아.
음, 괜찮아? 어,
그 다음에 이거는 이거 맥, 어, 소바.
맥소바?
어, 맞아, 맞아. 어, 나 이름 몰랐는데, 내가.
오,
소바. 이것도 그냥, 어, 그냥 음영할 때 매- 거의 이제 거의 이건, 이걸로만 해.
대박.
음,
이걸로만 하고, 이것도 한 열 통 쓴 것 같아. 이게 잘 안, 안 패요.
와,
오, 이렇게 양이 많아서. 근데 한 이거 열 통 쓴 것 같아. 단점은 이 플라스틱 이 겉에가 잘 빠져.
와.
그래가지고 이 뚜껑만 없이 이렇게 갖고 다닌 적도 많아.
어,
그러니까 어, 어 이게 어, 뚜껑이 없어져가지고 뚜껑을 굳이 안 열어도 그냥 이렇게 이렇게 써가지고 한 정도도 많았고.
그러니까 너덜걸 떠, 떨어진다는 거지. 아,
그 다음에 이거는 쿠션 팩트인데 코스알엑스 거 이번에 새로 나왔다고 해서 프로폴리스 앰플 쿠션 이십일 호 하이라이트 하, 뭐 이십일 호 아이보리 이건데 내가 엄청 건성이라 가지고 촉촉한 쿠션이 되게 찾고 있었는데 촉촉해. 촉촉한데 좀 커버력이 좀 없고 근데 커버력은 뭐 이제 컨실러 있으니까 그래서 그냥 이거는 산지 얼마 안 돼서 그냥 만족하면서 쓰고 있고 그 다음에 내가 건성이라서 파우더를 안 해.
음,
잘 파우더를 안 하는데 이게 파우더를 안 하면은 날라가더라고.
아,
그래도 이제 한, 어, 고, 어, 그래서 이걸로 그냥 사- 이것도 유명하다고 해서 샀어.
그치, 고정이 돼야 되니까.
이것도. 그 다음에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
뭐야?
내가 아니 이거는
크림?
스타벅스?
아니 이거는 이 이 퍼프인데 이거를 물에다가 적셔가지고 짜, 짜 물에 적시면 이렇게 커져.
뭐야? 두부? 응.
그러면 짜가지고 이거를 뭐 이런 거 할 때 바르면은 진짜 밀착이 엄청 잘 되고 어 밀착이 진짜 잘 되고 이게 엄청 좋은데 이게 이름을 모르겠어요.
오, 수분감 때문에.
근데 모양이 약간 그 똥퍼프 같지는 않고 되게 치즈 같아.
이걸 어, 이게 무슨, 이게 무슨 메이크업 디자이너, 메이크업 그 하시는 분이 만든 퍼프인데, 이거는 나중에 찾아, 찾아봐.
어.
<laughs> 이름을. 그래서 얘도, 어.
핸드크림 한번 발라봐도 되나요? 향 맡고 싶네요.
이거는 더러우니까 맨날 여기다 넣어가지고 다니고.
어, 다음 다 정리하시죠.
이제 끝?
네, 쪽집게.
무조건는 뭐죠?
이거는 쪽집게.
야.
네, 오전에 흰머리 뽑아야 되니까. 쪽집게가 필수죠.
검색, 검색.